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교육대학교 광주부설초등학교 육 학년 통일부 어린이 기자단 이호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북한 음식은 평양온반입니다. 평양온반은 녹두지짐, 평양냉면, 대동강 숭어국과 함께 평양의 사 대 음식으로 평가받는 국밥의 일종입니다. 평양온반은 이천 년 남북 정상회담 때 오찬 메뉴로 나와 남한에도 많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. 평양 사람들은 그 중에서도 닭고기 온반을 가장 많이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. 평양 온반이 생겨난 유래는 평양의 부모님을 여의고 심부름을 하며 살던 어느 여성이 자신의 애인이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게 되어 그 애인을 지극정성으로 돌봤다고 합니다. 어느 추운 겨울날 밥에 여러 고명을 얹어 뜨거운 국을 붓고 식지 않게 전으로 감싼 뒤 치마폭에 감싸 갖다 준 것이 지금의 평양 온반의 시초라고 합니다. 그 음식을 먹고 애인이 자신의 얼었던 몸이 훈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이 음식이 무엇인지 묻자 여성은 문득 떠오른 생각에 더운 밥이라는 뜻의 온반이라고 대답했습니다. 그 후 평양에서는 그들처럼 뜨겁게 사랑하라는 의미에서 온반을 만들어 결혼식상에 올린다고 합니다. 아, 뜨거워. 음, 음, 맛있는 것 같아. 음, 저 닭고기가 음.
음, 그렇구나.
이것도 닭 좋아해요.
꽝은 안 먹어봤죠?
한 번 먹었어요.
한 번 먹어봤어요? 언제?
좀 질기긴 한데 껌이 좀 더 어쨌든 좀 질긴 것 같아요.
음,
아, 제가 버섯의 식감을 좀 싫어해가지고
평양온반은 느타리 버섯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게 특징인데 안타깝네요.
이제 통일이 되면 버섯을 먹어보려고 노력을 해야죠.
짜잔.
빨리 우리나라가 통일이 돼서 직접 평양에 가서 평양만의 고유의 평양 온반을 한번 먹어보고 싶고, 다 전 이런 건 다 있는 재료들이니까 그 재료들을 한번 사용해서 오늘 저녁을 한번 북한의 음식을 먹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뜨끈한 평양 온반 잘 먹고 갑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
아침에는 밥 먹었어요?
아, 네, 아침에 먹었어요.
뭐 먹었어요?
두부밥이요.
두밥?
<laughs> 두부밥 먹었어요. 먹어봤는데 만들기 쉽고 맛있어가지고 가끔씩 즐겨서 먹어요.
응. 어.